코인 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 중 하나는 추세가 꺾이는 걸 늦게 알아차리는 순간입니다. 올라간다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금방 하락으로 돌변하거나 반대로 떨어진다고 겁내다가 반등을 놓치는 경우 많으시죠? 오늘은 이런 추세 전환을 한눈에 보여주는 EMA 리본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중요한 핵심만 뽑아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EMA 리본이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EMA는 다들 아시다시피 지수 이동평균선, Exponential Moving Average의 줄임말입니다. 단순 이동평균선보다 최근 가격에 더 많은 가중치를 두기 때문에 시장의 변화를 더 빠르게 반영하는 특징이 있어요. EMA 리본은 이런 EMA를 여러 개 겹쳐서 띠 모양으로 표현한 겁니다. 보통 8EMA, 13EMA, 21EMA, 55EMA처럼 짧은 주기와 긴 주기를 동시에 배치하는데 차트 위에 겹쳐 보이는 모습이 리본 같아서 그 이름도 이렇게 붙여진 거예요. 즉 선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선이 겹쳐 움직이는 패턴을 통해 시장 추세의 방향과 전환 시점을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도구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실전에서는 EMA 리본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오늘도 세 가지 핵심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추세 방향 확인입니다. EMA 리본이 위에서 아래로 고르게 정렬되어 있다면 강한 상승 추세로 해석할 수 있어요. 반대로 리본이 아래에서 위로 정렬되어 있다면 뚜렷한 하락 추세죠. 즉 리본이 한 방향으로 예쁘게 펼쳐져 있으면 추세가 강하게 자리 잡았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리본 간격이에요. 간격이 넓게 벌어질수록 추세의 힘이 강하다는 뜻이고, 간격이 좁아지거나 꼬이기 시작하면 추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그래서 EMA 리본이 정렬되어 있는 구간에서는 눌림목 매수나 반등 숏 진입 같은 단순 전략만으로도 확률이 유리해지고, 반대로 리본이 꼬이기 시작할 때는 괜히 무리해서 진입하기보다 추세가 정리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추세 전환 포착입니다. EMA 리본이 수렴하다가 서로 교차하기 시작하면 추세 전환 신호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상승 추세에서 리본이 좁혀지고 꼬이기 시작하면 매수세가 약해진다는 뜻이고 곧 하락 전환 가능성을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리본이 교차하며 위로 벌어지면 새로운 상승 추세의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죠. 특히 이때 중요한 건 거래량과 캔들 패턴을 함께 보는 겁니다. 리본이 꼬이는 순간만 보고 성급히 들어가면 가짜 신호에 낚일 수 있어요. 하지만 거래량이 동반되거나 캔들이 뚜렷한 방향성을 보일 때는 진짜 전환 신호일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지지와 저항 구간 확인입니다. EMA 리본은 단순히 추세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움직이는 지지 저항 역할도 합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리본 하단에서 지지가 나오고 하락 추세에서는 리본 상단이 저항처럼 작용합니다. 즉 리본에 닿았다가 다시 반등하면 매수, 반대로 닿았다가 밀리면 매도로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특히 단타나 스윙에서는 EMA 리본의 지지 저항 반응만 잘 활용해도 확률 높은 매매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 EMA 리본은 단순한 이동평균선이 아니라 시장 추세의 방향, 전환, 그리고 지지 저항까지 한눈에 보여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추세가 뚜렷할 땐 리본이 고르게 펼쳐지고 전환 시점엔 리본이 꼬이기 시작하며 지지 저항 구간에선 리본이 벽처럼 작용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트레이딩은 언제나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EMA 리본을 기준으로 추세와 전환 신호를 읽는다면 괜히 애매한 자리에서 손실 보는 일은 줄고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도 EMA 리본을 직접 차트에 띄워놓고 꾸준히 관찰해보세요. 분명히 시장을 보는 눈이 달라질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한 스텝 성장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강프로의 코인스텝업 강프로였습니다.